올해 인기 게임 비제이 롤 부문 김민교님, 비제이 강덕구님, 오세블리님, 이만희님, 저라데님입니다. 오세블리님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정말 감사드릴 분들이 정말 많은데, 우선 제가 작년에 방송적으로 좀 슬럼프도 오고 힘들었을 때 롤도 잘 못하고 인지도도 없던 저에게 먼저 멸망전 같이 하자고 연락해준 저라데 너무 고맙고요. 어, 삼칠 이감 때부터 지금까지 좀 잘 챙겨주는 감스트 오빠도 너무 고맙고, 같은 동네에서 이것저것 많이 챙겨준 또 보성 오빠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반기부터는 스타 방송을 했는데요. 스타로 좀 자리 잡을 수 있게 많이 도와준 삼성여대 그 김윤환, 김성대 총장님 두 분과 삼성여대 학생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방송을 재밌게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오세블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니 근데 오세블리 씨 왜 인터뷰할 때 제 언급 없었나요?
네네. 뭐라고 언급해야죠?
아 아니 강덕구랑 저랑 이제 같이 앉았으니까.
뭐라고 언급해야죠? 아! 덕후 언급을 안 했네. 근데 걔도 안 했으니까 뭐.
와 이제 공연하네 공연.
어, 공연한다. 어? 대박.
깜짝하게
와, 미쳤다.
You can move, P K nine, everybody victory guy, you and dancing moving on. Say one, two, three, pumping, pumping, let's be party, come on, everybody summer on.
나온다.
한번 보여주세요.
어, 감스트 오빠 오늘 주사위 잘 떴다.
비트 형이 말한 주사위 십이가 이거야?
주사 이십사,
이십사야?
네, 이어서 엔에이치 비제이 대상.
아, 근데 오늘 내가 봤던 것 중에 제일 이쁘긴 해.
이번에 시상해볼 부문은
오늘?
그래, 그러지 마.
올 한 해 아프리카 티비에서 유의미한
이런 날 없어.
맞아.
매출을 기록한 비제이.
<laughs> 쉬는 시간이구나.
쉬는 시간인데 저, 저희가 저랑 덕구랑 한 끼도 못 먹, 이거 밥 먹었어. 아,
아니 아홉 시에 닫는 거 아님?
아홉 시도 안 됐는데.
너무 아쉬운데?
이게 여기가 원래 이 건물이 특수한 행사 빼고는 일찍 닫는 그거여가지고 내가 여기서 알바해봐서 알거든. 여기는 나 에이티센터에서 알바 많이 했어.
아 알바 해봤어? 아 진짜로?
음.
오, 무슨 알바 했어?
여기서 그 막 여기 행사한단 말이야. 막 사진 찍어주는 알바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알바했지.
어? 아 사진작가를 출신이야 또?
아, 사진 작가가 아니라 그냥 그 그냥 관광객들 파-, 폴라로이드.
지하에 국밥 있다고? 없던데요?
저희가, 저희가 지하예요 방금.
방학 안 데가 지하인데? 홍구 밥 먹고 있다는데?
어?
아니 진짜이?
아무튼 반갑고.
아, 배고파.
아, 옆에 민규님 계세요.
너무 배고프다.
저희가 아까 그렇게 옆에서 들리게 막, 아, 배고프다, 배고프다 했는데 굳이 굳이 혼자
민규 목소리가 제일.
그러게, 아니 홍구 형님 바로 옆에서
저 같이 오지지.
네?
아, 아 배고프다 했는데 왜 혼자 드시러 오셨어요?
누가 배고프다고 했어, 누가?
아니,
어?
저희 계속 배고프다 했어요.
우리 다 와 배고프다.
아, 나 안 들렸어, 진짜.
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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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얘기하지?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여러분, 제가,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음식은 안 찍고 그냥 빨리 먹고 갈게요.
와.
혹시 반공기 추가는 없죠? 예.
아,
아, 저희가 드릴게요. 저희가 어차피 반공기, 저 어차피 반공기, 아니야, 저, 저 어차피 반공기밖에 못 먹어요.
아, 아니, 아, 아니에요, 없어요.
시간이 없어. 저 빨리 못 먹어가지고 제가 드릴게요.
네. 혹시 반찬이 다 떨어져서 그런데.
아, 네, 반찬도 좀 드릴게요.
아, 아, 아니, 이거 제육.
아, 왜 그래? 아, 아, 이건 안 돼요, 형님.
아, 예. 양파밖에 없네.
아, 드세요, 형님, 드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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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세블리 딱 준 만큼 너가 안 먹으면 돼.
너무 많이 줬어, 너무 많이 줬어. 그냥 딱 좀. 아유, 고맙습니다.
그럼
홍구님, 제가 누나인 거 아세요?
네? 몇 살이에요?
구십삼 년생이요.
서른둘이에요, 서른둘.
아이, 아니라고.
덕구님은 몇 살이에요?
저 스물일곱이요.
동생이네.
저도 스물일곱입니다, 형님.
아, 그 민규도 편하게 부를게, 동생.
같이 먹은 김에 말 놓쳐.
아, 이 새끼 오세블리 언니 옷 뒤에다 밥풀을 던졌어.
아, 진짜 하지 마.
아, 미안. 아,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먹다 튀어.
아, 근데 모른 척했어, 얘. 얘 나쁜 새끼야.
모르죠?
와, 진짜 못됐다, 너 진짜.
존나 나쁜 새끼.
아, 덕구야, 그런 거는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왜?
여보세요? 아예 운영자님 지하 일 층인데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예?
뭐래?
여, 옆에 테이블 옆에 거 다 챙기세요.
우리 외부 식당 가서 먹는 줄 알았나봐.
예.
아, 아.
빨리 먹고 오래.
음, 음.
음. 아, 근데 우리 거 홍구 형님이 계산한다 보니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아, 나 그런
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야, 홍구야, 잘 먹을게요, 진짜.
거 하지 마요, 진짜.
갈까요, 우리? 다 먹었어요?
잘 가요?
아, 덕, 덕구 동생 좀 덜 먹은 것 같은데?
네, 다 먹었습니다.
맞아?
아, 앞치마. 아, 앞치마.
네, 내년에 뵙겠습니다.
아, 민규 앞치마 준다, 저라.
아, 나.
<laughs>
e스포츠 비제이 대상은 김윤환입니다.
어, 윤환킴.
축하드립니다.
야!
이 상은 이 상은 그 사실 그 제가 감성연대 학생들 덕분에 받은 것 같고요.
교이루 김민교 축하드립니다.
아,
대상 인기게임 비제이 롤 부문의 대상 수상자는 김민교님이십니다. 박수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스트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합니다.
아!
겁나 귀엽네.
비제이 남자 대상 수상자는 감스트님이십니다.
네, 항상 재미와 즐거움을 주는 감스트를 언제나 응원합니다.
아, 귀여워.
스트야.
오하요 여러분. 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시상식 재밌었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어제 받은 거 가져올게요. 트로피 좀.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수상 후보에 오르면은 은색이고요. 대상은 금색입니다. 어제 민규 거 살짝 구경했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홍구님, 아, 이제 말 놓기로 했지. 홍구 명함 받았습니다. 오가다 하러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거는 주셨는데 왠지 뭔지 모르겠네? 뭐야? 왜 김민교가 들어있지? 바뀌었나? 감스트 오빠가 같은 테이블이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막 반가워서 나름 나는 감스트 오빠랑 안지도 좀 됐고 여행도 같이 가고 좀 친해졌다고 생각해서 오빠한테 인사했는데 오빠 hi! 이랬는데 오빠가 듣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 오세블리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오세블리한테 순간 감카우터 걸렸어요. 진짜로. 딱 보자마자 순간적으로 여기가 이게 저 문이 탁 닫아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좀 늦게 인사했어요. 원래 야 왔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삼십사 분 뒤에 인사를 했어요. 예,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 이유가 있었구만. 큐큐.